안녕하십니까, 박달재입니다. 구월 이십팔일 돌아온 일요일 서울 팔경주로 제사십일 회 일간 스포츠배 대상경주가, 대상경주는 아니고 리스트급 특별 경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일간 스포츠배가 올해로서 사십일 회로 그동안 수많은 명마가 탄생을 했죠. 어, 심장의 고동도 여기서 우승을 했었고, 차돌도 우승을 했었고, 지금 이 순간 뭐 하여튼간 수많은 명마를 배출한 이 전통의 일간 스포츠배 사십 년이 벌써 넘었습니다. 올해로서 사십일 회 일간 스포츠배, 상금은 크지 않지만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일간 스포츠배, 미리 보는 일간 스포츠배를 살펴보겠는데, 구월 이십팔일 일요 서울 팔경주 천팔백 미터 경주로 레이팅 팔십 점 이하의 마필들이 출전을 합니다.
네, 태사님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일간 스포츠배를 소개를 하겠네. 돌아온 구월 이십팔일 일요일 서울 제팔 경주로 별정 비경주로 펼쳐집니다. 상금은, 총 상금은 이억 원, 일 등 상금이 일억 천만 원인데 레이팅 팔십 점 이하의 마필들, 그러니까 거의 삼 등급 마필들이 출전한다고 보시면은 되겠죠. 삼 등급과 이 등급 마필들, 이 등급 마필들이 이제 강세를 보일 것으로 보입니다. 경주 조건은 삼 세 이상 천팔백 미터 경주로 펼쳐지는 총상금 이억 원, 일 등 상금 일억 천만 원짜리 출사표 던진 마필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클리스 더 킹, 이 마필이 이제 문세영 기수가 공들이는 훈련을 하고 있는데, 이 농림축산식품부 장관배는 이 의사선역, 의사선역으로 이제 호흡기 질환 쪽이죠. 의사선역으로 출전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반 경주 삼 등급 경주에 나와서 우승을 하고 이 등급으로 이제 올라온 이클리스 더 킹, 또 많은 인기를 끌 것으로 보고, 여기 이제 레이팅이 팔십 점으로 꽉 찬 박남성 마주의 마필 우승 콩코드, 이 마필도 이 등급에 올라와서 우승을 하면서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마필입니다. 여기 이제 에클레어 파워는 레이팅 육십이 점으로 삼 등급 마필입니다. 그래서 이 등급 마필과 대결하기에는 조금 힘이 딸릴 거다 이렇게 보고 있고, 요 만대로가 레이팅 팔십 점으로 엄청난 상승세를 보이고 있죠. 해리카신 기수가 기승하고 이 등급 천팔백 미터 경주에서 부담중량 오십칠 점 오를 극복하면서 지난번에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그래서 만대로도 강력하게 입상 도전을 할 것으로 보고 있고, 요 박천서 마방의 정우 포에버, 뒷심이 좋은 마필이죠. 어느새 다섯 살이 됐는데 더 나이 먹기 전에 최선을 다해서 입상을 도전할 것입니다. 추입력이 좋은 정우 포에버. 그리고 맥을데이, 맥을데이가 이제 십사 조 이신우 마방의 마필인데 직전 경주 만대로가 일 착을 할 적에 뒤이어서 따라오면서 이 착을 하면서 맥을데이가 가능성을 보여준 마필이고, 요 트라운킹도 레이팅 육십팔 점으로 조금 다른 마필들에게는 실력이 딸리는 것은 사실이지만 워낙 이 상승세의 마필이고 힘이 좋아서 이변을 일으킬 수도 있는 마필입니다. 이준철 마방의 트라운킹.
그리고 지구라트가 직전 경주 이 등급에서 우승을 하면서 재기에 성공을 했죠. 그동안 조금 침체기를 겪었으나 지난 직전 바로 직전 경주에 우승을 하면서 상승세를 다시 보였습니다. 그래서 지구라트도 추입력이 좋은 마필로 조제로 기수가 연일 공들이는 훈련을 하는데 강력하게 입상 도전을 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되고, 지모션보다는 요거 음파사랑, 음파사랑도 이 코란, 코리안 더비에서 우승을 하면서 삼 세 때 파란을 일으켰던 마필이죠. 그래서 조심은 해야 될 마필이고, 퍼펙트 건맨은 레이팅 삼십육 점으로 사 등급 마필 그냥 참가하는데 의미를 두어야 되겠고, 이 써니 로드도 이동국 마방의 마필로 그냥 참가하는데 의미를 두어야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요 사십일의 일간 스포츠배 박달재가 초벌 국기로 이렇게 잡아놓은 마필은 최근 상승세를, 엄청난 상승세를 보이는 만대로, 만대로가 직전 경주 이 등급 천팔백 미터에서 해리카신 기수가 기승을 하고 오십칠 점 오의 부담 중량을 극복하면서 우승을 차지해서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이클리스 더 킹은 의사선역으로 이 농림축산식품부 장관배 출전을 못하고 일반 경주 삼 등급 경주에서 우승을 하면서 완벽하게 재기를 하고 이 등급으로 승급을 했고, 문세영 기수가 연일 공들이는 훈련을 해서 또 우승 도전이 가능한 마필입니다. 그래서 여기 또 박남성 마제 마필 우승 콩코드도 레이팅 팔십 점으로 이 등급에서 우승을 차지하고 레이팅 팔십 점입니다. 그래서 만대로, 이클리스 더 킹, 우승 콩코드 이 세 마리가 우승 각축전을 볼, 벌일 수 있는 삼 강 구도의 일간 스포츠 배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여기에 이제 요 세 마리 삼 강 구도의 삼 중 마필들 세 마리가 강력하게 도전을 할 텐데, 매글데이, 매글데이가 만대로하고 같이 뛰면서 이 착으로 이렇게 들어오는 모습을 보였는데, 자, 매글데이도 상승세 마필이고, 지구라트는 추입력을 보이면서 직전 이 등급 경주에서 우승하면서 재기에 성-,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후차권에는 매글데이, 지구라트, 여기 이제 정우포에버는 인기권에 살짝 밀리겠지만은 배당으로 좀 조심해야 될 마필이다. 그래서 요 일간 스포츠배에 출전하는 마필들 새벽 조교를 잠깐 살펴보면서 훈련은 어떻게 하고 있었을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클리스 더 킹부터 보시겠습니다.
자, 문세영 기수가 훈련을 시키고 있는 이클리스 더 킹, 일요일날 문세영 기수가 습보로 놔줄 때 양호한 탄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과연 이클리스 더 킹이 강력하게 우승 도전을 할 수 있는 마필로 보고 있습니다. 자, 금요일날은 이제 관리사가 훈련을 시켰고 일요일날은 문세영 기수가 이제 훈련을 시키기 시작했습니다. 자, 이 마필은 이제 이십사 조 서홍수 마방의 마필 이클리스 시리즈로 마명을 짓는 조한수 마제의 마필이죠. 자, 여름에는 의사 선역을 겪어갖고 출전을 농림부 장관배는 출전을 못했지만 이제 다 나가갖고 일반 경주에서 우승을 차지한 이클리스 더 킹. 다음은 박남성 마제의 마필 우승 콩코드, 임다빈 기수가 습보로 놔주고 있는 모습, 안쪽에 있는 마필이죠. 이 마필 역시 양호한 컨디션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뭐, 어? 특별 경주에 출전하는 마필들은 뭐 컨디션은 다 좋습니다. 일요일날 우승 콩코드 임다빈 기수가 습보로 길게 놔주는 모습, 컨디션은 아주 좋아 보입니다. 여기 출전하는 마필 중에 레이팅이 만대로와 함께 레이팅 팔십 점으로 레이팅이 가장 높은 마필입니다. 우승 콩코드. 자, 관리사가 훈련시키는 금요일날 훈련 모습. 일요일날은 임다빈 기수가 아주 습보로 놔주면서 길게 놔줬던 모습이었고, 요거는 이제 구월 십구일 금요일날 관리사가 습보로 이렇게 컨디션 조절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다음은 에클레어 파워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씨씨형 기수가 훈련을 시키고 있는 에클레어 파워입니다. 삼 등급 마필이죠. 그래서 아무래도 이 등급 마필들에게 도전하는 형국으로 조금 실력은 딸린다. 이 마필은 컨디션은 괜찮은데 좀 참가하는데 의미를 둬야 될 것 같다. 이 등급 마필에게 도전하기는 조금 힘겨울 수가 있는 이십오 조 전승규 마방의 에클레어 파워고, 자, 여기에 이제 만대로 최근 상승세를 보이는 마필이죠. 일요일날 관리사가 훈련을 시키는 모습인데 해리카신 기수와 지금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습니다. 직전 이 등급 경주에서 우승을 차지할 때 부담중량 오십칠 점 오의 부담정을 극복하면서 여유롭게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그래서 요 만대로가 강력하게 또 입상 도전을 할 수 있는 마필로 보고 있고, 자, 박천서 마방의 정우 포에버, 뒷심 힘이 좋은 마필이죠. 그래서 인기권에 좀 밀릴 마필이지만 삼복승 정도로나 배당으로는 조심을 해야 될 마필이 정우 포에버가 아니겠느냐. 자, 정우 포에버도 배당으로서는 가치가 있는 마필입니다. 관리사가 스포로 놔주고 있는 모습. 다음은 이제 상승세의 십사 조 마필 매글데이 김정준 기수가 훈련시키는데 직전 이 등급 경주에서 만대로에 이어서 이 착으로 들어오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죠. 매글데이. 만대로한테는 한 삼마신 정도 차로 이 착으로 들어왔습니다. 직전 경주. 그래서 도전에는 형국의 매글데이다. 이렇게 김정준 기수가 이렇게 공들인 훈련을 하고 있었던 매글데이 도전 세력으로 보고 있고, 다음은 사십팔 조의 트라움킹, 관리사가 훈련을 시키고 있는 트라움킹입니다. 자, 요 마필도 도전 가능 세력인데 약간 예, 이 등급 마필 다른 마필들 만데로나 이클리스 더 킹 우승 콩코드한테는 약간 이렇게 부족한 마필은 아닐까. 하지만은 가능성을 열어둬야 될 마필입니다. 트라운킹. 관리사가 공들이는 훈련을 하는 모습이고, 다음은 지구라트. 요 지구라트가 이제 조제로 기수가 훈련을 시키는 일요일날 훈련 모습인데, 직전 경주 추입력을 보이면서 이 등급에서 우승을 하고 완벽한 재기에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구라트도 강력하게 입상 도전을 할 수 있는 입상 가능마로 보고 있습니다. 자, 직전 경주 우승을 하면서 완벽하게 재기에 성공한 지구라트. 연일 조제로 기수가 공들인 훈련을 하고 있는 모습. 자, 다음은 지모션을 보시겠습니다. 자, 지모션은 김효정 기수가 이렇게 일요일날 역방향으로 훈련을 시키는데, 이 마필도 지모션은 레이팅 육십육 점으로 레이팅 팔십 점이나 칠십 점 이상짜리 마필들에게 도전하기에는 약간 어, 힘겨워 보입니다. 그래서 참가하는데 의미를 둬야 되지 않을까. 지모션. 자, 김효정 기수가 훈련을 시키는 모습을 보셨고, 자, 다음은 서인성 마방의 음파사랑, 유승환 기수가 훈련을 시키고 있는데, 이 마필은 삼 세 때 코리안 더비에서 우승을 하면서 문성혁 기수가 엄청난 배당을 터뜨려서 화제가 됐던 마필인데, 지금 사 세가 되었는데 그 삼 세 때 폭발력을 지금 이렇게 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 세 때 코리안 더비에 우승했던 마필로 조금 그냥 복병 정도로 봐주고 싶다. 사 세가 되면서 약간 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은파사랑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요 이제 퍼펙트 건매는 뭐 이제 레이팅이 삼십육 점으로 이제 사 등급에 올른 마필로 그냥 참가하는데 의미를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김철우 기수가 훈련을 시키는 모습인데 워낙 다른 마필에 대해서 실력차가 나죠. 퍼펙트 건매는 참가하는데 의미를 둬야 되겠고, 여기 이제 써니로드 이동국 마방의 마필인데 써니로드는 레이팅 칠십일 점으로 이 등급 마필이지만 최근 뭐 그렇게 크게 기대가 되는 그런 마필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 마필도 그냥 참가하는데 의미를 둬야 될 것 같다. 써니로드. 이렇게 출사표를 던진 마필들 새벽 조교 모습을 간단하게 살펴봤는데, 다시 한번 박달재가 입상 가능 마필들을 소개를 하겠는데, 이클리스 더 킹과 만대로 우승 콩코드, 만대로 이클리스 더 킹 우승 콩코드 이 세 마리가 비슷비슷하다. 우승 각축전을 벌일 수가 있다. 만대로 이클리스 더 킹 우승 콩코드. 여기에 이 삼강구도의 지구라트가 강력하게 도전을 할 것 같습니다. 지구라트까지. 메글데이는 지난번에 오십칠 점 오의 부담 중량을 짊어진 만대로를 한테 지면서 이 착을 해놓은 모습을 보면은 대가리감보다는 후착감, 삼복승 정도로 좀 생각하고 싶고, 정호포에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삼복승 정도로 메글데이나 정호포에버는 삼복승 정도고, 이렇게 입상 가능 마필은 이클리스 더 킹, 만대로 우승 콩코드, 지구라트까지 이 네 마리 안에서 또 끝날 수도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는 경주인데, 지난번에 박달재가 이 제주특별자치도지사배 그거 방송을 했었죠. 방송을 했었는데 박달재는 이제 최범현 기수가 기승한 마필 라온포레스트를 좀 재밌게 보고 추천을 드렸었는데 예상외로 부진을 겪으면서 입상 실패했는데, 그래도 작년도 챔피언 아름다운 여정을 강력하게 또 입상 후보마로 추천을 드렸고, 배당을 터뜨리면서 들어온 이 보령 라이트킨을 복병마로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고, 또 김영근 기수가 기승한 삼창마 그 마필을 또 추천을 드렸었는데, 하여튼 그 안에서 일, 이, 삼 등이 다 들어왔는데 잠깐 보실까요? 그거 소개해드린 경주가 있는데 어떤 경주냐면은 박달재가 지난주 월요일날 소개를 해드렸던 경주입니다. 그게 자, 박달재 그 방송을 보면은 제주특별자치도지사배 이렇게 박달재가
는 요한에서 끝날 것으로 봅니다.
요렇게 박달재가 설명을 해드렸죠.
박달재가 초벌곡기로 이렇게 서울의 라온포레스트와 부산의 즐거운 여정이 우승 각축.
라온 포레스트 즐거운 여정, 라온 포레스트와 즐거운 여정이 우승 각출전을 벌일 것이고, 크라운 함성, 판타스틱 밸리, 글라디우스가 강력하게 도전할 것이다. 그리고 배당으로는 보령 라이트킹과 뱅뱅뱅을 조심해야 된다 했는데, 여기서 판타스틱 밸리와 뱅뱅뱅은 출전을 하지 않았습니다. 두 마리를 빼면은 여기 오두마, 라온포레스트, 즐거운 여정, 크라운 함성, 글라디우스, 보령 라이트킹 요 안에서 일, 이, 삼 등이 다 나왔어요. 그래도 그래서 박달재는 라온포레스트를 축으로 세우는 바람에 적중을 못 시켰어요. 하지만은 요 즐거운 여정과 보령 라이트킨, 보령 라이트킨을 복병으로 봤는데 삼 세 한 마리 엄청난 추입력을 보이면서 우승을 했고, 이변이, 작은 이변을 일으켰죠. 보령 라이트킨이 복병으로 추천을 했는데 우승을 했고, 즐거운 여정은 역시 기대에 부응하고 이 착을 했고, 서울의 글라디우스가 삼 착을 했었던 그러한 미리 보는 제주특별자치도지사배를 이렇게 방송을 했었는데, 자, 박달재가 미리 보는 일간 스포츠배 이 경주는 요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만대로와 이클리스 더킹, 우승 콩코드 세 마리가 우승 각축전을 벌이는데 여기 지구라트까지 뛰어들 것이다. 그래서 이클리스 더킹, 만대로, 우승 콩코드, 지구라트 이 네 마리 안에서 잘하면 일, 이, 삼 착도 나올 수 있을 것이다. 보고 이제 배당으로는 맥을데이와 정우포에버를 좀 조심을 해라. 이렇게 미리 보는 일간 스포츠배는 요렇게 박달재가 초벌곡기로 정리를 했으니까 저 출마표 뜨고 게이트가 또 결정이 되면은 다시 한번 박달재가 아주 자세하게 유튜브 방송으로서 설명을 해 드릴 것인데, 지금 화요일 아침인데 간단하게 미리 보는 일간 스포츠배를 이렇게 방송을 한 것입니다. 자, 출마표 뜨면은 다시 또 게이트가 확장되니까 다시 자세하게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